안녕하세요. 저는 세종시에서 19학번 한의학과 허수비입니다. 엄마, 아빠, 내가 그동안 투정 많이 부리고 되게 안 좋은 소리도 많이 하고 지난 1년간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인내해주고 투정 다 받아주고 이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경주 오면서 나 자취한다고 걱정 많이 했는데 나 진짜 잘 공부하고 갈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방학 때 자주 뵐게요. 학기 중에도 자주 찾아뵐게요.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포천시에서 온 19학번 불교학부 오지승입니다. 사랑하는 할머니, 제가 드디어 대학교에 입학해요. 어제 오늘 원래 오시기로 했는데 몸이 많이 편찮으셔서 못 오시고 제가 이렇게 영상 편지 남겨요. 할머니, 저 여태까지 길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학교 열심히 다녀서 꼭 나중에 효도할게요. 할머니 정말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경주에서 온 19학번 빅데이터 응용통계학과 박영진입니다. 제가 요즘에 그러니까 저 축구를 하면서 부모님하고 멀리 떨어져 살았었는데 좀 친밀하게 못 지내줘서 미안하고 지금이라도 이렇게 좀 마음을 전하고자 싶어서 지원을 했는데 일단 사랑합니다. <laughs> 이 한마디 하고 싶어서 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서 온 호텔 관광 외식 경영학부 19학번 김경주입니다. 일단 먼저 사랑하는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. 저 경주예요. 지금까지 우여곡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거는 다 저희 가족들 덕분인 것 같아요. 항상 부모님께 좋고 착한 딸이 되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제가 못난 딸이었던 착한 딸이었던 지금까지 항상 아낌없는 내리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제가 이제 성인이 된 만큼 앞으로는 제가 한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질 줄 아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게요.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서 온 19학번 의예과 한진서입니다.
제가 엄마 뭐 <laughs> 오늘 자취 3일차인데 이제 작년 동안 늘 같이 집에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자취하려니까 많이 보고 싶기도 하고 좀 생각이 나네, 엄마. 형도. 그냥 내가 원래 늘 주말에도 맨날 점심 해달라, 엄마 피곤한 거 모르고 좀 주말에 좀 쉬게, 엄마도 좀 쉬고 싶었을 텐데, 왜냐하면 내가 또 어제 음식 먹으려니까 해 먹으려니까 좀 많이 힘든 게 있더라고. 그래서 어제 피자 한 판으로 아침, 점심, 저녁 다 때웠어. 귀찮더라고. 근데 이걸 진짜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정말 청소도 하려니까 정말 하루가 정말 빨리 가더라. 정말 집에서 있을 때는 이런 거 몰랐는데 약간 너무 엄마 너무 미안하고 이때까지 방 그런 거 다 엄마가 많이 도맡아 거 좀 도와줄 걸 그랬는데 집에 있을 때 서울에서. 아무튼 그러니까 정말 보고 싶네. <laughs> 보고 싶어. 정말 엄마랑 형이랑 아빠랑 정말 여기까지 나 지원해 준 거 너무 정말 고맙고 나 믿어준 거 그리고 사랑해.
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서 온 19학번 미술학과 김현지입니다. 엄마, 내가 입시한다고 짜증도 많이 내고 엄마한테 힘들게 한 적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나 믿고 지원해줘서 고맙고, 대구랑 경주가 어떻게 보면 가까운데 자주 <laughs> 얼굴 못 볼 수도 있어서 그게 좀 벌써부터 엄마가 보고 싶다. <laughs> 엄마, 아빠 사랑해요. 아빠도 얘기 잘 못했는데 아빠한테 제일 미안해. <laughs> 학원 매일 데려다주고 나 차 태워주고 고맙고, 동생도 맨날 내가 <laughs> 화내고 뭐 시켜서 미안해. 사랑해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경북 포항에서 온 19학번 한의학과 독고정무라고 합니다.
일단 <clears throat> 저 고등학교 3년 동안 공부하는데 새벽마다 야자 끝나고 늦게 들어와도 불 켜고 앉아가지고 먹을 거 준비해 주시고 항상 기다려주신 우리 어머니, 그리고 항상 밖에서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저 공부하는데 그 뒷받침 많이 해주신 저희 아버지 너무 감사드리고, 평소에 이런 말 잘 쑥스러워서 잘 못했는데 경상도 남자들 원래 그러잖아요. 네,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경북 구미에서 온 19학번 조경학과 윤채영입니다. 엄마, 내가 첫째인 만큼 대학교 가는 게 처음인데 아래 동생들 3명들 대학교 다 잘 갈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게 탄탄대로처럼 길 잘 닦아 놓을게. 엄마 사랑해.
안녕하세요. 저는 제주도에서 온 19학번 중어중문과 김수지입니다. 일단 엄마, 아빠 저 믿어주셔서 큰 고민 끝에 여기 보내주셨는데 믿어주신 만큼 열심히 하고 갈게요. <laughs> 사랑해요. 제주도에서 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김포에서 온 19학번 유아교육과 남인정입니다. 엄마 너무 고마웠고 고3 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엄마가 더 힘들었을 것 같아. 내가 재수를 할 뻔했는데 어떻게 대학을 잘 들어와서 내가 가고 싶은 과도 가고 너무 고마워. 내가 4년제 딱 이렇게 예쁘게 졸업해서 엄마랑 같이 유치원 구경 가고 싶어. <laughs> 엄마 사랑해. 아빠도 사랑해.